안녕하세요 여러분, 뭐든지 해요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폴짝 폴 폴짝 뛰는 개구리를 한번 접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개구리를 접으려면 색종이 한 장만 있으면 접을 수 있는데요. 접는 방법 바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색종이를 한 장 준비합니다. 저는 파란색이 나오게 할 거니까 파란, 접으려는 색깔이 뒤로 오도록 해서 네모 접기를 해줍니다. 반! 이렇게 반 접은 겁니다. 반을 다 접었으면 펴주고 폈다가 반대편으로 또 반을 접어줍니다. 이 상태에선 피지 않을 겁니다. 그 다음에 이쪽을 이렇게 이렇게 세모 접기를 해줄 건데, 세모 접기를 하려면 한쪽만 하는 겁니다. 한쪽 접고 또 한쪽으로 하고 이쪽은 안 합니다. 그런데 이쪽 벌어지는 부터, 부터 해보겠습니다. 이쪽 안 벌어지는 데 아닙니다. 이렇게 이렇게 벌어지는 데를 올려 접을 때 이게 이렇게 올려 접으면 안 됩니다. 흰색이 나오면 안 됩니다. 파랑색이 나와야 됩니다. 파랑. 파랑색이 나오게 하려면 일단 꼼꼼하게 조금 맞추고 탁 접어주는 거지. 이 상태에서 꾹꾹 눌러줍니다. 이쪽 접은 곳을 꾹꾹 누르고 이쪽을 맞춰줍니다. 그리고 펴주시고 반대편은 이쪽이 안 벌어지는 쪽이니까 그냥 접어주셔도 됩니다. 접을 땐 꼭과 끝을 뾰족하게 하고 꾹 눌러서 잡고 펴줍니다. 그 다음에 이걸 돌려서 설명할게요. 이쪽을 해줄 건데 그 전에 이쪽을 먼저 내려 접어 줄 겁니다. 내려 접어 주고 반접기는 안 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이쪽을 모아 접는 건데 이 선대로 바깥으로 이렇게 접는 게 아니라 이쪽 바깥으로, 그러면 뒤로 돌려서 접어줘야 되겠지요? 이쪽을 뒤로 돌려서 한 번 더 접어주시고 펴주고 그 다음에 뒤로 돌려서 이쪽 부분 접은 데를 안으로 집어넣어 줍니다. 집어넣어 주신 다음 이쪽을 내려 접어줄 건데 그 전에 이쪽을 땅 이쪽을 꾹 이쪽을 꾹꾹 눌러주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쪽을 다시 눌러 접어줄 건데 눌러 접어줄 땐 이 삼각형 선대로 이렇게 뾰족해지게, 끝과 끝이 뾰족해지게 접어주는 겁니다. 접었으면 이쪽이 이렇게 돼 있는데 이렇게 돼 있으면 엉뚱하게 보였으니까 어려운 분들도 있을 수도 있으니까 다시 펼쳐서 다시 보여드릴게요. 먼저 이렇게 반을 접었습니다. 반을 접었고 삼각형을 접었습니다. 그 다음에 폈습니다. 그 다음에 다시 반을 접었습니다. 그 다음에 이쪽을 폈습니다. 그 다음에 이쪽을 뒤집어서 내려 접어줬습니다. 그 다음에 이쪽을 다시 펴줬습니다. 그 다음에 뒤집었습니다. 이쪽 양쪽을 안으로 집어넣었습니다. 집어넣을 때는 이쪽이 접히도록, 이쪽도 접히고 이쪽이 먼저 접혀야 됩니다. 먼저 접히면서 이쪽 들, 움푹 들어가도록 접어주시고 이쪽을 눌러주시면 이런 모양이 되는 겁니다. 이쪽이 개구리의 앞발이 될 겁니다. 그 다음엔 이 위를 올려 접어줄 건데 올려 접을 때 이쪽이 이쪽 선을 한번 내려주는 겁니다. 내릴 때는 이쪽과 이쪽 끝이 반으로 일자로 내려 접어줍니다. 내려 접어주고 펴줍니다. 폈으면 이 선에 맞춰서 접어줍니다. 아주 꼼꼼하게. 그러면 이제 조금 작아졌으니까 더 두꺼워졌다는 뜻이니까 좀 더 꾹꾹 눌러줍니다. 눌렀으면 이걸 이렇게 돌려주시고 그러면 집 같지요? 집 같은 모양이 됐습니다. 그 다음에 이쪽을 한 겹 넘겨줄 겁니다. 넘길 때는 이 한 겹만 이쪽을 전부 넘기지 말고 아예 반 접는 거니까 그건 이쪽만 이쪽 삼각형 부분 넘기는 겁니다. 이쪽 넘기는 거 아닙니다. 넘기고 이쪽을 이렇게 접어줄 건데 접어줄 땐 이렇게 선을 먼저 만들어줘야 되는데 그러면 이 가운데에 선이 생깁니다. 선이 생기면 이 가운데 이 개구리를 하면은 만약 이 가운데에 쭉 일자선이 생긴다는 거죠. 그러니까 그렇게는 안 하고 그냥 이쪽과 이쪽과 만나도록 그냥 접어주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쪽을 한번 넘겨줄 건데, 넘겨주려면 이쪽을 다시 아까 전에 이쪽에서 접었, 이렇게 넘겼던, 이렇게 있었는데 넘겼던 선을 다시 원래대로 넘겨줍니다. 한쪽은 이렇게 됐는데 반대편도 똑같이 해줄 겁니다. 이쪽을 넘기고 이쪽을 접고 이쪽을 내리고 이렇게 했으면 화살표 모양 같은 느낌도 나고 집 같은 모양도 납니다. 그러면 이번엔 다시 접어보겠습니다. 이쪽을 그러면 다시 올려 접어줄 겁니다. 올려 접을 땐 이렇게 올려 접어줍니다. 아까 전에 이렇게 또 접었, 접었지만 이번에는 그렇게 안 접을 겁니다. 아, 어떻게 접을 거냐면 이쪽을 발을 만들어 줄 거거든요. 그래가지고 이쪽을 빼낼 겁니다. 빼낼 겁니다. 이쪽 끝과 이쪽 끝이 만나도록 빼낼 겁니다. 그럴 때는 이쪽을 이쪽 이렇게 삼각형이 돼야 되겠죠? 삼각형이 되게 이렇게 접어주는 겁니다. 한쪽부터 해보겠습니다. 이쪽을 이렇게 한번 들어 올리고 이쪽을 이렇게 삼각형으로 접어줍니다. 접고 접고 이쪽을 이렇게 이렇게 살짝 펼치면서 눌러서 접어줍니다. 반대편도 똑같이 해볼 겁니다. 어떻게 하냐면 이쪽을 빼내면서 잘 안 보였죠? 다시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그러면 반대편도 이렇게 접고 접어서 접니다. 그러면 이런 모양이 됩니다. 그런데 이 끝과 이 끝이 만나야 됩니다. 똑같아야 됩니다. 어, 맞았으면 이번엔 다시 이쪽을 내려 접어줄 겁니다. 내리기 전에 이쪽부터 삼각형으로 접어주는 게 좋은데 전 먼저 내려보겠습니다. 내리면 이렇게 될 건데 이런 모양이 되면은 잘한 겁니다. 그리고 여기 선이 있는 데에 맞춰서 접어줄 건데 접을 때 또 주의해야 할 점이 있습니다. 이쪽 끝이 이쪽에 맞는 건데 이쪽을 이렇게 만드는 게 아니고 이렇게 비스듬하게 아이스크림 접기 하듯이 만나는 겁니다. 만나고 이쪽을 반대편도 똑같이 해줄 건데 쭉 이렇게 선이 있지요. 선대로 선에 맞춰서 접어줄 겁니다. 접을 땐 이렇게. 자, 접었으면 이번엔 이쪽을 접어줘야 되겠죠. 접어줍니다. 반대편도. 그 다음에 이쪽을 계단 접기 해줄 겁니다. 이거에도 개구리 모양인데 이게 이건 이렇게 접었던 건 폴짝 뛰는데 이거는 안 뜁니다. 안 뛰어, 안 뛰어, 안 뜁니다. 살짝 뛰긴 하는데 이 상태에서 어, 계단 접기를 하면은 더 잘 뛰겠지요. 이거는 잘 안 뜁니다. 그래가지고 뒤로 돌려가지고 계단 접기를 해줄 겁니다. 계단 접기를 할 땐 이 끝이 이쪽 선에 만나도록 접어주시고 접어주시고 이게 조금 빼빼해졌습니다. 그래가지고 먼저 꼭 한번 눌러주겠습니다. 꼭. 잘 안 눌러지네. 뭐 누를 만한 거 없을까? 눌렀으면 이쪽을 이제 이쪽을 만나도록 접어줍니다. 이쪽에서도 또 꾹 눌러줍니다. 손톱으로 누르는 게 제일 좋은데 손톱으로 누르면 좀 아플 수도 있으니까 꼭 이렇게 이런 걸로 도구를 사용해서 눌러줍니다. 그 다음에 다시 계단 접기를 해줄 거니까 아주 꾹 누르라는 겁니다. 다시 또 내려접을 겁니다. 내려접을 때는 꾹 누르고 살짝 여기가 이렇게 찢어질 수 있습니다. 그런데 찢어지지 않게 하려면 이쪽을 움푹 들어가게 해줍니다. 이쪽을 움푹 움푹 들어가게 해줄 겁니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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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잘 되네, 잘 안 되네. 이렇게 움푹 들어가게, 움푹 들어가게, 움푹 들어가게 됐으면 이게 이제 잘 뜁니다. 얼마나 잘 뛰냐면 이렇게 아까 전보단 잘 뛰게 되죠. 그러면 이번엔 시, 개구리끼리 시합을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잘 따라잡았으면 시합도 해봐야 되겠죠. 검은색 개구리와 저는 녹색 개구리를 준비했습니다. 누가 이길지 진짜 궁금하게요. 이렇게 이건 짧게 했고 이쪽은 길게 했습니다. 그러니까 누가 이길지 진짜 궁금하네요. 개구리, 계단 접기를 먼저 한 개구리. 어, 이만큼 갔네요. 그 다음에 이, 이, 이 검정색 개구리는 더 멀리 갔네요. 왜냐면 길게 해서 계단 접기를 더 조금 하니까 좀 더 두꺼우니까 좀 더 멀리 날아가겠지요. 그런데 이렇게 조금 하면은 손의 힘이 진짜 많이 들어갑니다.
짧게 할수록 손에 힘은 안 들어갔는데 멀리 안 날아갑니다. 어, 이번엔 짧게 한 게 더 많이 날아갔네요. 그러면 폴짝폴짝 잘 뛰는 이 개구리, 이, 여러분도 잘 따라잡았으면 좋겠고요. 그러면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 안녕!
응.